예, 안녕하세요. 날마다 기막힌 정오의 박종현 목사입니다. 오늘도 새로운 하루가 밝았습니다. 오늘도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들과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이곳 뉴질랜드는 코로나 바이러스 레벨 4 락다운으로 인해서 현재 오늘까지 30일째 자가격리 가운데 있습니다. 한 달을 정말 꽉 채웠는데요. 이제는 이것이 마치 일상이 <laughs> 되어가는 것 같습니다. 락다운이 끝나게 되면 우리가 다시금 일상으로 돌아가야 되는데 시간이 좀 걸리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아무튼 다음 주 화요일까지는 이렇게 자가격리가 계속 유지될 예정입니다. 계속해서 이곳 뉴질랜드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번 뉴질랜드에 이러한 일을 허락하신 데는요, 저는 하나님의 뜻이 있는 줄을 믿습니다. 이 땅에 있는 교회가, 이 땅에 있는 그리스도인들이 이러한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또 더욱 기도의 자리로 나아갈 수 있는 그러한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코로나를 통해서 우리가 깨닫는 것은 우리의 일상이 얼마나 소중한 것인가를 깨닫게 됩니다. 윤설이가 학교에 가는 것, 주일마다 교회에서 예배드리는 것들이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누릴 수 없다는 것을 깨닫는다는 것이죠. 그런데 락다운 기간에 주신 은혜는 바로 이러한 것들을 그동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얼마나 베풀어 주셨는가, 은혜를 주셨는가 하는 것을 깨닫는 그러한 은혜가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은 우리를 위해서 최선을 다하시고 계시고 또 우리를 인도해 주시는 선하신 하나님이심을 우리는 믿읍시다. 그리고 그분을 신뢰하며 오늘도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날마다 기막힌 정오 식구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예, 말씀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중견 탤런트 김수미 씨의 이야기로 말씀의 문을 열어볼까 합니다. 이 김수미 씨가 남편의 사업에 실패를 하게 되어서 부도가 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가족들이나 친지들이 다 그를 외면하였고 이 동료 연기자들에게 조금씩 빌려서 겨우겨우 빚을 갚는 그런 고통스러운 시간을 보내고 있었죠. 그런데 어느 날 이 소식을 들은 김혜자 씨가 이 김수미 씨에게 연락을 해가지고 만나서 이렇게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넌 왜 나한테 돈을 빌려달라고 말하지 않았냐? 추접스럽게 몇백씩 뿌지 말고 필요한 돈이 얼마나 되니? 하면서 이 김혜자 씨가 자기의 통장을 김수미 씨한테 건넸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말했다는 거예요. 이거 내 전재산이야. 나는 돈 쓸 일이 없어서 다음 달에 아프리카 가려고 했는데 아프리카가 바로 내 앞에 있었네. 이거 다 찾아서 해결해.
그리고 이거 갚지 마. 혹시 돈이 넘쳐나게 되면 그때 주던가. 이것은 너에게 그냥 주는 거야. 이렇게 얘기하면서 이 통장을 주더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김수미 씨는 그 통장에 있는 돈을 가지고 남편의 남아있는 빚을 모두 다 청산을 했다고 합니다. 그 이후부터 김수미 씨는 이 김혜자 씨와 함께 이 베프로서 좋은 동역자의 길을 함께 걸어가고 있다고 하죠. 여러분은 동역자라는 말을 들어보셨나요? 이 동역자라는 말은 같이 사역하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부부가 어느 날 갑자기 만나서 동역을 하게 되지요. 그리고 모르는 사람이 어느 날 직장에서 만나서 동역자가 되기도 합니다. 어느 날 같은 교회에서 모르는 사람이 만나서 신앙의 동역자가 되기도 하고, 우리의 만남은요, 이처럼 우연이 아니고 하나님의 뜻 안에서 예수님을 통해서 만나는 사람들을 통해서 이루어가는 삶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바울이 말하는 좋은 동역자란 과연 어떤 동역자일까요? 우리는 오늘 바울이 말한 이 두 동역자의 인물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 2장의 마지막 내용은요, 바울의 동역자, 즉 디모데와 에바브로디도에 대한 내용을 다루고 있습니다. 이 전체적인 2장의 내용을 보게 되면 이 갑자기 두 인물을 소개하는 것이 흐름상 좀 맞지 않는 것 같아요. 그리고 바울은 항상 말미에 동역자들에 대한 말을 언급하면서 그들을 격려하는 것을 보게 되는데, 이 빌립보서의 중간 지점에서 그 디모데와 에바브로디도를 언급했다는 것은 좀 이례적인 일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사실 바울이 이 두 사람을 언급한 것은 빌립보 교회 성도들에게 그리스도인의 삶이 어떤 것인가를 알게 하고 좋은 동역자의 자세가 무엇인지를 보여주고자 한 것이었습니다. 먼저 우리가 디모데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19절의 말씀 보겠습니다. 내가 디모데를 속히 너희에게 보내주기를 주 안에서 바람은 너희가 사정을 알므로 안위를 받으려 함이니. 오늘 본문 말씀을 보게 되면 바울은 디모데에 대해서 속히 보내려고 했다 이렇게 언급하고 있습니다. 왜 갑자기 디모데를 속히 보내려고 했을까요? 그것은 바울이 안위가 불안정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지금 바울은 감옥에 있잖아요. 언제 그가 사형 선고를 받을지 모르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바울은 그가 주 안에서 그것을 바란다고 말하는 것을 보게 되면 바울의 생명이 지금 로마의 황제에 의해서 좌지우지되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 있다라고 지금 바울은 확신하면서 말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바울은요, 죽음이 자신의 두려움의 대상이 아니었어요. 복음의 걸림돌이 될 수 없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바울이 신처럼 아무런 감정이 없는 그런 완벽한 인간도 아니었어요. 그에게도 죽음은 당연한 것이었지만 자신의 뜻을 같이 하는 이 디모데와 에바브로디도에 대한 감사하는 마음, 그러한 감정은 숨길 수가 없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바울은 디모데에 대해서 20절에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는 뜻을 같이하여 너희 사정을 진실이 생각할 자가 이밖에 내게 없음이라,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여기서 디모데의 믿음의 특징을 바울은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이죠. 디모데는 거짓이 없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것은 디모데가 위선적이거나 거칠애가 없다는 뜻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만날 때에는요, 거칠거나 위선적인 모습으로 만날 수가 없죠. 또한 바울은 디모데를 그렇다라고 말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는 깨끗한 사람, 정직한 사람이었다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16장 1절에서 2절 말씀 보면 디모데에 대한 언급이 나옵니다. 바울이 더베와 루스드라에도 이르매 거기 디모데라는 제자가 있으니 그 어머니는 믿는 유대 여자요 아버지는 헬라인이라. 디모데는 루스드라와 이고니온에 있는 형제들에게 칭찬받는 자니. 여러분, 초대교회에서 직분자들의 중요한 덕목 중에 하나가요, 칭찬받는다는 거예요. 특별히 예루살렘 교회의 구제의 문제로 인해서 일곱 집사를 뽑을 때도 그 기준이요, 성령과 지혜가 충만하여 칭찬받는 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디모데는 신앙적으로나 인격적으로나 흠이 없는 자라는 것을 바울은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22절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디모데의 연단을 너희가 아나니 자식이 아버지에게 함같이 나와 함께 복음을 위하여 수고하였느니라. 여기서 디모데가 바울과 함께 연단을 받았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연단이라는 것의 의미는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검증됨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영어 성경에서 연단이라는 단어를 캐릭터라는 단어를 표현할 때가 있어요. 왜냐하면 어떤 사람들의 검증됨은요, 그 사람의 인격에 달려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디모데는 이러한 연단을 통해서 하나님의 인격으로 다듬어진 사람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다는 것이죠. 또 한 가지 디모데의 특징은 무엇이냐면 그가 복음을 위해서 수고하는 자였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수고한다라는 말은 헬라어 δουλεύω라는 말인데 이것은 둘로스, 종, 노예에서 나온 말입니다. 바울과 디모데는 모든 복음에 매여 그리스도의 종이 되었다는 것이죠. 복음을 위해서 그들이 자신의 생명을 주님께 드렸다는 거예요. 그러나 그들이 종이 되었다고 해서 비천한 것이 아니라 복음이 그들을 더욱 가치 있게 했고 2000년이라는 시간 동안 그들의 신앙의 모범이 세상을 비추는 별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23절 말씀 보겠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내 일이 어떻게 될지를 보아서 곧 이 사람을 보내기를 바라고. 바울이 속히 디모데를 보내려고 했지만 조금 지연됐던 것 같아요. 그 이유는 무엇이냐면 그들에게 바울의 재판이 어떻게 끝났는지에 대한 결과를 함께 디모데에게 가서 알려주고 싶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바울은 이런 상황 가운데서도 확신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 모든 것들은 다 주님 안에서 이루어지게 될 것을 믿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바로 이 바울의 믿음의 정신이 초대교회의 정신이었어요. 바울이 살던 시대는요, 모든 것이 불확실한 상황이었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자신들이 발각되어지게 되면 재산을 몰수당한다던가 사회적인 신분을 박탈당한다던가 아니면 원형 경기장의 맹수의 밥이 될 수밖에 없는 그러한 삶이었어요. 그래서 그들은 250년이라는 시간 동안에 토굴에서 살기도 했었습니다. 그러나 그러한 것들이 그들을 침몰시켰나요? 아니죠. 그렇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순교의 피를 흘렸음에도 불구하고 주 안에서 있음을 확신하며 믿음의 길을 굳건하게 걸어갔던 것이죠.
두 번째 인물 에바브로디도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에바브로디도는 우리가 듣기에 매우 생소한 인물입니다. 그는 성경에 두 번밖에는 나오지 않는 인물이죠. 그런데도 바울은 디모데와 함께 에바브로디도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말씀을 통해서 바울은 에바브로디도를 네 가지로 소개하고 있는데, 첫 번째는 나의 형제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는 빌립보 교회의 일원이었기 때문에 이방인이었을 것이에요. 그러나 바울은 정통 유대인이었습니다. 당시 유대인들은 이방인들을 지옥의 땔감 정도로 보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유대인은 이방인과 함께 있는 것조차도 되게 불결하게 생각을 했었다는 것이죠. 그런데 바울은 정통 유대인으로서 이 에바브로디도를 자기의 형제라고 부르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서 형제라는 말은요, 헬라어 아델포스라는 단어인데 이 단어가요, 여자의 자궁에서 유래된 단어라고 합니다. 즉 형제라는 것은 엄마의 자궁에서 태어난 사람만이 될 수 있는 것이잖아요. 아주 친밀한 관계를 나타내는 단어인데 바울은 에바브로디도가 이방인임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친밀한 형제라고 부르고 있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바울은 그를 함께 수고한 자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동역자라는 의미를 나타내는 것이죠. 바울과 에바브로디도는 인종도 다르고 나이도 경험도 달랐습니다. 그리스도를 만나기 전에는 심지어는 그들이 종교도 달랐어요. 하지만 지금 바울은 그를 동역자로 여기며 자신의 수준까지 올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여기서 바울의 겸손하고 성숙한 신앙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 바울은 에바브로디도를 함께 군사된 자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전우가 다른 군사보다 더 깊이 있게 느껴지는 것은요, 서로 목숨을 같이 걸었던 관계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당시 그리스도인들의 삶은 매우 어려웠습니다. 로마 제국의 핍박이 극심했기 때문에 그리스도인들은 매일같이 그 삶과 죽음의 전쟁터로 내몰려 있어야만 됐다는 것이죠. 그랬기 때문에 바울에게 있어서 에바브로디도는 더욱더 각별한 관계가 되었던 것입니다. 그들은 서로 어깨를 맞대고 나아가면서 서로에게 힘이 되어 주었다는 것이죠. 네 번째로 바울은 너희가 사자로 내 쓸 것을 돕는 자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빌립보 교회는 유일하게 바울의 선교 활동비를 지원했던 교회였습니다. 아니, 바울이 다른 교회에서도 선교 활동비의 지원을 받을 수 있었는데 다른 교회에서는 받지 않고 유일하게 받은 교회가 빌립보 교회였습니다. 그것은 그만큼 바울과 빌립보 교회와의 신뢰가 상당히 두터웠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죠. 여기서 돕는다라는 단어는요, 이 공무원 아니면 공직자의 의미를 쓰고 있고, 이것은 이스라엘의 단어를 보게 되면 성전을 지키는 제사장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이 빌립보서 4장 18절 말씀 보게 되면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내게는 모든 것이 있고 또 풍부한지라. 에바브로디도 편에 너희가 준 것을 받음으로 내가 풍족하니 이는 받으실 만한 향기로운 제물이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이라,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여러분, 빌립보 교회가 에바브로디도를 보내준 이 헌금이 하나님께서 받으실 만한 것이기 때문에 그것을 단순하게 물질이 아니라 향기로운 제물이라고 바울은 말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빌립보 교회가 보내준 헌금이 하나님께 드린 제물과 같고 그것을 나에게 전달해주는 에바브로디도는 마치 제사장과 같다라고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실 제가 지난번에 이 노트북이 자꾸만 고장이 나서 이 날마다 기막힌 정오 편집이 좀 어려워지는 상황 가운데 있어서 여러분들에게 기도와 또 물질적인 후원을 좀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며칠 있다가 한 두 분에 의해서요, 3분의 1 정도가 채워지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가만히 생각해 보게 되면 한국으로부터 10,000km나 떨어져 있는 이곳 뉴질랜드에 저를 위해서 헌금을 보내주신다는 것이 정말로 말이 안 되는 거예요. 그것을 보내주신 분들에 대해서 너무나 감사한 거예요. 아, 이건 정말 기적이구나. 한 권사님은요, 어려우신 가운데서도 물질로 후원을 해주셨어요. 그러면서 저에게 이렇게 문자를 보내주셨습니다. 목사님, 이것이 겨자씨의 기적이 되길 바랍니다. 그러면서 기도하겠습니다 하고 이렇게 보내주셨는데 정말 마음이 뭉클해지더라고요. 또 한 분도 여유가 있으셔서가 아니라 이 날마다 기막힌 정오를 사랑해 주시고 또 저를 사랑해 주셔서 귀하신 또 헌금을 보내주셨습니다. 그래서 지금 120만 원 정도가 성도님들의 후원을 통해서 지금 모아졌어요. 그런데 이 성도님들께서 보내주시는 이 헌금이 단순하게 이 박종현 목사를 위해서 보내주신 것이 아니라 영적인 것으로 보게 된다면 하나님께 드린 것이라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향기로운 제물이 된 거예요. 그래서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복을 내려주시면 30배, 60배, 100배의 열매가 맺혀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물질을 보내주신 분들은요, 하나님의 제사장과 같은 분이라는 거예요. 오늘 바울의 말씀을 보게 되면 그렇다는 것입니다. 이 에바브로디도는 빌립보 교회 성도들이 모은 헌금을 전달했을 뿐이에요. 그런데 바울은 그 에바브로디도를 무엇으로 말하고 있는가? 그를 제사장이라고 말하고 있고 빌립보 교회 성도들의 헌금을 하나님께 드리는 제물이라고 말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제 결론을 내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빌립보서를 기록한 바울에 대해서는 정말 많이 들었고 또한 디모데에 대해서도 디모데 전후서를 통해서 많이 들을 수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에바브로디도는 성경에 두 번밖에 나오지 않는 아주 숨겨진 인물이에요. 그런데 바울은 이 에바브로디도를 자기의 동역자라고 말하고 형제라고 말하고 심지어는 제사장과 같은 역할을 하고 있다라고 그를 높여주고 있습니다. 성경의 이름도 두 번밖에 나오지 않는 이 에바브로디도를 높여주고 있다는 것이죠. 그러나 여러분, 초대교회를 교회답게 만든 것은요, 이러한 이름 없는 사람들의 철저한 헌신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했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성장하고 성숙할 수 있었다는 것은요, 목회자들의 수고만 있었던 것이 아니에요. 이렇게 다른 사람들이 나를 알지 못한다고 하더라도 중심으로 자기의 인생을 주님께 드린 많은 분들의 이러한 사랑과 헌신이 있었기 때문에 바울이 바울이 될 수 있었고 에바브로디도가 에바브로디도가 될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영원한 생명, 다함 없는 생명, 결코 쇠하지 않는 생명, 어떤 상황에서도 죽음이 이기지 못하는 그러한 생명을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셨어요.
여러분, 그 생명에 대한 대가는 얼마면 지불할 수 있을까요? 정답은 불가하다라는 것입니다. 그 생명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에게 접붙여진 인생만, 예수 그리스도께 자신의 인생을 올인하는 사람들만 얻을 수 있는 것입니다. 바울과 함께 예수 그리스도에게 올인한 이 디모데와 에바브로디도, 그들의 삶이 우리 모두에게 도전이 되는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바울의 동역자였던 디모데와 에바브로디도의 이러한 삶을 우리가 본받아서 하나님 앞에 우리의 삶을 온전하게 드리며 헌신할 수 있는 믿음의 삶으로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오늘도 우리의 삶이 주님과 함께 동행함을 통해서 주님과 함께 동역하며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갈 수 있는 우리 날마다 기막힌 정오 식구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평안 하루 되시고요. 저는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믿음으로 승리합시다. 할렐루야.